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종목 발굴 네 번째 시간, 이제는 K-렌탈이다, 쿠쿠홈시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쿠쿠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밥솥을 떠올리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무언가 상황이 달라졌다는 걸 인터넷에서 쿠쿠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첫 페이지에서 나오는 광고의 대부분이 밥솥이 아닌 정수기 렌탈 광고입니다. 과연 쿠쿠에 무슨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오늘 살펴볼 쿠쿠홈시스는 지주회사 쿠쿠홀딩스에서 렌탈 사업 부분을 따로 분사하여 설립한 회사입니다. 밥솥을 주로 생산하는 쿠쿠전자 주식회사는 다른 회사로 갈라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검색어 첫 페이지에 밥솥보다 정수기가 먼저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재무제표에 있는 숫자를 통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작년 쿠쿠전자의 영업이익은 683억입니다. 밥솥 및 생활용품을 팔아서 벌어들인 영업이익치고는 꽤 많은 영업이익입니다. 우량한 회사죠. 그 전년도인 2018년 영업이익은 674억입니다. 성장은 크게 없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에 비해 렌탈 사업을 하고 있는 쿠쿠홈시스의 재무제표입니다. 작년 영업이익 1206억, 그 전년도인 2018년 영업이익은 공교롭게도 675억이었습니다. 위에서 확인했던 쿠쿠전자와 영업이익과 1억 차이입니다. 거의 동일했죠. 1년 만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늘 살펴볼 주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일단 저렴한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살펴봅시다. 쿠쿠홈시스의 주가입니다. 2018년 초에 인적분할을 통해 신규 상장되어 2019년 중반 최고가 56,900원을 찍고 코로나 사태 때 24,000원까지 주가가 하락했으나 반등해서 현재 주가는 40,450원입니다. 가치적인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실적과 주가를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PER는 14배, PBR은 2.09배 정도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9,076억 정도고요. 매월 현금이 들어오는 렌탈 회사답게 현금성 자산은 300억, 차입금은 100억가량으로 채무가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부채의 대부분은 매입 채무로 매출 채권 대비 적정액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코로나로 인한 불확실성에 따라 충당부채를 조금 더 쌓은 것으로 보입니다. 재무제표상에서 현금성 자산, 그리고 재고자산, 매출채권 등 당장 현금화가 가능한 금액만 400억 가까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 말 기준 PER는 14, 상반기 실적의 작년 실적 절반 정도만 달성한다고 가정하더라도 PER 12 정도의 주가입니다. 같은 업종의 같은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코웨이의 주가가 PER 17.44배인 것을 생각하면 디스카운트가 어느 정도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오늘 알아봅시다. 첫 번째 디스카운트 요인입니다. 배당입니다. 코웨이의 경우 분기 배당을 실시하고 1년 기준 약 5% 정도의 배당을 지급하고 있는 것에 비해서 쿠쿠홈시스는 1% 중반대 정도의 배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2등 기업으로서 1등 기업을 추격해야 하기 때문에 과감한 투자가 필요한 점 등에 의해 배당률이 낮을 수밖에 없고 이게 주가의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작동한다고 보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역시 코로나입니다. 해외에 사업장이 많고 해외 비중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 올해 1분기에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금융감독원의 양해 하에 분기보고서를 지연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1분기 실적은 상당히 쇼크였습니다. 실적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말레이시아 법인의 순이익이 셧다운으로 인해 급감하였기 때문인데 매출은 거의 비슷한데 순이익이 급감한 것을 보고 주가가 실적 발표 후 폭락했었습니다. 물론 2분기에 1분기 실적 감소분을 훨씬 상회하는 실적을 내면서 작년 반기 대비 31.2% 성장한 순이익을 내면서 서프라이즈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개인적인 분석으로는 코로나 초기에 사태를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들어온 매출 중 상당수를 충당금 처리하였다가 2분기에 수익으로 환입시키지 않았나 추정됩니다. 2분기에는 더군다나 신설한 미국 법인의 손익도 1년 만에 흑자로 돌아섰고 빠졌던 주가도 실적 발표 후 약 35,000원에서 48,000원까지 35% 이상 급등했었습니다. 지금은 이러한 변동성으로 인해 3분기 실적 우려가 어느 정도 존재하는 관계로 주가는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코웨이에 비해 쿠쿠홈시스의 주가 하락분이 더 큰 이유는 인적 분할로 인하여 과거 실적의 꾸준함과 성장 기조를 재무 상태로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디스카운트 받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다고 봅니다. 반대로 이익의 견조함을 확인하는 순간 레벨업할 확률이 큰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앞으로 주가가 레벨업할 이유가 있을까요? 먼저 가장 큰 이슈입니다. 해외 시장, 그리고 그중 가장 중요한 동남아 시장입니다. 말레이시아 정수기 시장은 11년 동안 연평균 16.9% 성장 중이며 이 시장을 코웨이와 쿠쿠가 양분하고 있습니다. 현지의 낡은 상하수도관에서 녹물이 나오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물속에 석회의 함량이 높아서 정수기가 거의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 소득 대비 정수기의 가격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정수기 자체의 보급률은 높지 않았고 이를 2016년부터 한국 업체들이 렌탈 서비스를 통해 공략해 들어갔으며 상당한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략 우리나라와 말레이시아 소득 수준의 차이를 반영해보면 안마의자 정도의 렌탈을 생각해보시면 될 듯합니다. 일시불로 200에서 300만원 할 때 구입이 거의 없던 안마의자가 월 4만원에서 5만원씩 40개월 렌탈 서비스로 홍보를 하였더니 불티나게 팔려나가는 상황입니다. 저축보다는 당장의 소비를 선호하는 동남아시아의 소비 성향과도 렌탈은 딱 맞아떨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동남아시아에서의 정수기 운영은 직접 운영하는 것보다 렌탈로 운영하는 것이 오히려 비용 절감 효과도 상당합니다. 상수도의 품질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필터의 교환 주기도 잦은 편이고 고장날 확률도 높은 편이라 렌탈이 유리합니다. 국내 기업들은 이미 국내에서 규모의 경제를 시현하고 있어서 이러한 점에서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계약하면 5년 단위로 계약하는 정수기 렌탈의 특성상 실적의 증가는 꾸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웨이의 국내에서의 과거 성장이 보여주고 있듯이요. 동남아시아의 소비 성장을 언급했었는데요. 가장 소비 성향이 강한 나라가 미국입니다. 집부터 시작해서 차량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렌탈이 활성화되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렌탈에 대해서 거부함도 전무하고요. 쿠쿠홈시스도 그래서 작년 말부터 미국 시장에 법인을 세우고 정수기 렌탈 사업에 진출했는데 1년 만에 당기순이익 3억을 기록하고 영업이익률 7.9%를 달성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어느 정도 실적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쿠쿠홈시스의 새로운 level up 요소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반기 실적을 확인하다 보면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보이는데요. 바로 정수기를 판매하는 내수시장의 매출이 이미 작년 말 실적을 가볍게 뛰어넘어 엄청나게 성장했다는 사실입니다. 어떠한 요인일까 고민해보다가 조사 결과 코로나 기간에 외출이 제한되어서 홈카페 열풍이 불었고 각 회사 얼음 정수기의 판매량이 250% 이상 급증했다는 기사가 나온 걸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홈카페 열풍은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 3분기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올해 얼음 정수기 관련 매출은 상당한 규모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쿠쿠홈시스의 경우 3분기 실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3분기에도 어느 정도 견조한 실적 성장이 확인된 경우 주가는 전고점을 돌파할 확률도 상당히 보입니다. 렌탈 사업의 특성으로 인해 하방은 어느 정도 제한되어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 상방은 열려있는 상황으로 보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성공 투자하시고 다들 수익 거두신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